대부분의 사람들이 목장 영상 속 고양이들의 애교 넘치고 활동적인 모습 때문에 밥을 주지 않고 굶기는 등 학대를 가했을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. 아마 많은 분들이 굶기고 학대하는데 저렇게 좋아할 리가 없어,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. 그래서 고양이에게 밥을 적게 주면 정말 어떻게 행동하는지에 대해 제가 찾아봤습니다. 그 결과 한 뉴욕타임즈의 신문기사를 찾게 되었습니다. 이 기사에 실린 수의학 행동저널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다이어트를 시킬 때 고양이에게 밥을 적게 주면 고양이가 집사를 싫어하지 않을까라는 질문에 고양이는 먹이량을 제한하더라도 집사를 싫어하지 않는다. 그러니 걱정할 필요가 없다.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이 연구에서 고양이들은 8주간의 다이어트가 끝난 후 오히려 집사에게 더 많은 애정을 보였다고 하네요. 이번 연구는 코넬대 수의학과에서 진행된 것으로 과체중인 고양이 48마리를 모아 평소 식단에 비해 훨씬 적은 다이어트 식단을 시켰습니다. 이 과정에서 고양이들은 울기, 조르기 등의 집사의 죄책감을 자극하는 행동이 늘었지만 줄어든 먹이에도 불구하고 집사에게 적대심을 드러내지 않았다고 합니다. 심지어 고양이들은 먹이를 먹은 후 집사의 무릎에 앉거나 기분이 좋아 가르릉거리는 등의 애정 표현을 더욱더 자주 했다고 하네요. 이에 뉴욕 동물의료센터 주임 전공의 리처드 골드스타인 박사는 고양이는 인간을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쉽게 익힙니다. 배가 고프면 그 고양이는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고양이로 바뀝니다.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이 연구를 진행한 비버 박사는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으나 확실한 건 먹이를 적게 줬을 때 무릎 위에 앉거나 골골송을 더 자주 부른다라고 말했습니다. 이러한 연구들은 뚱뚱한 고양이들을 다이어트 시키면 고양이와 사이가 멀어질까봐 걱정하는 집사들을 위한 연구였습니다. 이 기사 속 다이어트를 성공한 마야라는 고양이의 집사분들도 마야가 자신을 미워하게 될까봐 걱정을 하며 다이어트를 망설였다고 하네요.
이러한 전공 지식을 학대와 돈벌이에 이용한 것입니다. 영상 속 아이들이 좋아하는 모습을 보인 것은 살기 위해서, 밥을 먹기 위해서 더욱더 애교를 부리고 살갑게 대한 것이 아닐까요? 이러한 사람이 수의사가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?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고 개냥이를 만들겠다며 굶기는 둥의 학대를 하는 사람은 없길 바라며 고양이와 나와의 관계를 좀 더 이해하고 이러한 지식을 이용해서 현명하게 행동하길 바랍니다.